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자 조화 진동자의 바닥 상태 일반해를 알고 있을 때 그 바로 위에 첫 번째 양자 상태 일반해를 사다리 연산자로 구하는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자 조화 진동자의 첫 번째 해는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습니다. 실제로 이런 걸 까먹었네요. <laughs> MW. 자, 이런 식으로 첫 바닥 상태, 0번째 상태. 이게 일반해고, 여기서부터 1번째 상태, 그러니까 두 번째 상태겠죠. 이 바닥 상태에서 한 단계 에너지 레벨이 올라온 상태에 양자 상태 일반해를 구하려면 사다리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 공식이 요렇죠. 공식이 요렇습니다. 자, 요 사다리 연산자, 올림 연산자를 n번째 양자 상태 일반해에 적용하면 그 다음 에너지 레벨에 양자 상태 일반해가 나온다. 요게 사다리 연산자의 쓰임이니까 요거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자, psi 1을 원하니까 n은 0이 돼야겠죠. 여기 0이 들어가는 것도 맞고, 그래서 여기 앞에 계수는 그냥 1이 나오니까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적용을 시켜보면 psi 1은 사다리 연산자, 올림 연산자에 요거를 적용한 건데, 자, 사다리 연산자의 상수가 2h bar mw 분의 1, 여기 연산자 앞에 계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계수가 나오죠. 지금 계수를 앞으로 다 빼는 겁니다. 연산자가 계산이 쉽도록 하기 위해서. 요 다음에 요거는 사다리 연산자의 정의입니다. 요거하고 합쳐서 정의입니다. 마이너스 i mwx, 그 다음에 요게 오면 되겠죠. Exponential. 자, 지금 올림 연산자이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내림 연산자일 때는 여기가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운동량 연산자가 정의가 마이너스 i h bar 델타 델타 x였기 때문에 요거랑 요 앞에 있는 계수 곱해주면 그냥 마이너스 h bar 델타 델타 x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는 두 개를 곱한 거는 마이너스 h bar 델타 델타 x 이렇게 해서 더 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수는 적기 귀찮지만 적어주고, 그 다음에 연산자항을 적어줍니다. 자, 여기서 요거는 미분 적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요거를 미분하겠습니다. 미분하면 마이너스 mw hbar 그대로 내려오고 x제곱을 미분하니까 2x, 여기 2가 빠졌네. 여기 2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여기 exponential이 그대로 오고, 지금 f는 요거를 추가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곱해주면 되겠죠. m, w, x, e의 f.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거 마이너스는 서로 상쇄되고 h bar도 날라가고 2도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exponential 앞에 붙는 계수가 mwx로 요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해가 어떻게 나올지는 이미 이제 보이실 겁니다. 자, 해가 어떻게 나오냐면, 자, 여기서 공통인수가 MW가 있죠. MW가 있고 두 개 더하니까 2MW가 됩니다. 2MW가 아니라 2MW고, 그 다음에 MW over pi h가 4분의 1, 그 다음에 x e의 마이너스 MW 2h bar x 제곱. 자, 그런데 요거를 그냥 루트 하나 안에 깔끔하게 넣고 싶다 그러면 요거는 결국에 M 분자에 있는 MW가 요 루트 안에 있는 걸 E니까 요게 루트 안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2도 이깁니다. 남는 거는 h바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루트 2 mw h바. 그래서 요게 해가 되고, 요 해가 아까 전에 첫 번째 양자 상태랑 다른 점은 스케치를 해보면, 요 해를 스케치를 해보면 요런 식으로 돼서 기함수입니다. 기함수. 그래서 기함수이기 때문에 아까 첫 번째 상태는 요런 우함수였고, 그래서 요런 양자 상태는 사다리 연산자를 한 번씩 적용해서 에너지 레벨을 올림에 따라서 기함수, 우함수가 번갈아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불확정성 원리 검증할 때 적분식도 기함수냐 우함수냐에 따라서 더 깔끔해지느냐 복잡해지느냐 그런 차이가 있겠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지금 구한 첫 번째 1번째 양자 상태 일반해의 불확정성 원리가 성립하느냐 그거를 검증하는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